네, 여러분, 저희가 또 같은 LPBA 선수끼리 또 이렇게 만나게 돼가지고 한번 여자들끼리 숏게임으로 11대 11을 놓고 한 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실까요?
네, 화이팅!
<laughs> 파이팅!
화이팅 하세요.
<laughs>
<laughs>
열심히 치겠습니다.
네, 많이 배우겠습니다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? 가위바위보.
아니, 가위바위보.
아, 비기면.
여기 가운데야. 가위바위보. 응? 이 정도 되나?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? 그러면 6인가요?
어. 이 정도? 이 정도. 두께가 너무 얇네.
어우, 맞습니다.
응.
맞습니다.
네. 이거 거의 제 손. <laughs>
시작.
우리 너무 말없이 치나? <laughs> 말해야 되죠? <clears throat>
오, 죄송합니다.
응? 아니, 어깨가 하다고 해. 어깨 다시 치고 나서 지금? 그래서 다시 치고.
야.
나이스.
와!
오, 아깝습니다. 아깝다. 2개 남았습니다.
네.
마무리 남았습니다.
아, 너무, 너무 조용히 하게 쳐가지고.
괜찮습니다. 너무 잘 치는데? <laughs> 게임이 안 되는데?
<laughs> 야, 왜 이렇게 잘 맞냐? 네, 여러분.
아, 탈딱 털렸어요. <laughs> 아, 게임이 안 돼.
<laughs> 그게 아니고 그런 거 있잖아요. 같은 LPBA 선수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승부욕이 또 발생돼가지고 제가 또 원래는 요 입을 털면서 쳐야 되는데 <laughs> 그냥 저 벙어리 된 줄 알았잖아요.
<laughs> 아무 말 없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얘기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혼자.
<laughs> 승부욕에 눈이 너무 멀었었나 봐요. <laughs> 아, 뭘 배워요.
아, 그래도 진짜 많이 배웠습니다. <laughs>
같은, 어? 응?
이게 뭔 맞다.
아, 아까 제가 이겼다고?
그치, 그치.
<laughs>
네, 이렇게 해서 오늘 LPBA 선수, 여자 선수끼리 11점 내기 숏게임으로 한 게임 쳐봤고요. 올해에는 좀 더 많은 성적을 내서 네, TV에서 볼 수 있는 날이 오기를 제가 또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. 네.
네, 오슬지 선수 많이 사랑해주세요.
<laughs> 뭐지? 갑자기.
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원래?
<laughs> 그치, 따뜻하네.
방송에서는? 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, 여러분. 그럼 안녕! 안녕! <laughs>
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